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물건을 소개드리는 토지사랑픽 최정환 소장입니다. 오늘은 천안 유량동에 지어진 지 채 육 개월도 안 된 신축 고급 전원주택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건축주께서 앞으로 쭉 이쪽에서 거주하실 생각으로 정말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지은 집입니다. 그러나 현재 경기도로 다시 돌아가셔야 되는 부득이한 사정으로 나온 집이기 때문에 정말 잘 지어진 신축 주택 찾으신다면 강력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저희 물건 대지 백칠십오 평에 연면적 오십칠 평, 건축면적 삼십일 평짜리 물건입니다. 넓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까지 정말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주택이니 오늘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현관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발장은 정말 넉넉하게 이렇게 뽑아놓은 상태고요. 저희 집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우드톤으로 크게 유행을 타지 않으며 깔끔하게 넓어 보여 많이들 선호하시는 방식으로 하셨습니다. 일 층에는 방 한 개와 드레스룸, 화장실 한 개와 큰 욕조, 그리고 큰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창문을 널찍널찍하게 빼놓으신 것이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은 모두 설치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층 방 드레스룸 보여드리면서 이제 일 층 화장실로 넘어가겠습니다. 화장실도 어두운 바닥에 화이트톤 벽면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안쪽에 있는 욕조가 참 부러웠습니다. 욕조가 제가 누워도 그렇게 좁지 않을 만큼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본인이 실제 사용하려고 열심히 지은 집과 업자가 지으신 집은 아무래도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기에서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이제 일 층 거실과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도 여전히 통창으로 뷰가 정말 좋은 모습입니다. 지금 주방에 앞에 보이시는 냉장고는 매수인께 그대로 그냥 승계하기로 오늘 결정 났습니다. 또한 주방은 이 설거지 뷰 맛집입니다. 설거지 하시면서 이런 뷰가 앞에 펼쳐져 있으면 정말 해먹을 맛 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설계 도면상 이 옆에 보이는 난간들이 전부 다 벽으로 되어 있었는데 너무 꽉 막혀있는 느낌이 들어서 시원시원하게 난간으로 바꾸셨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 튼튼하게 철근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이 층 화장실도 깔끔하게 디자인된 모습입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까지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큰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 통틀어서 가장 큰 방입니다. 창도 기역자로 나 있어서 침대에서 창문을 보면 하늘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냥 서서 봤을 때는 유량동 그리고 천안 도심뷰가 쫙 펼쳐지는 모습입니다. 창문 같은 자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가족이 쓸 거라 웬만하면 더 비싼 거 좋은 걸로 고르셨습니다. 이 층 방 두 개에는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있고 그 다음에 이 큰 방에는 드레스룸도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층에 작지 않은 작은 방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아이 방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모든 방의 뷰가 정말 감탄스러울 정도입니다.
이곳 테라스는 방수공사까지 모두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고 계시지는 않으나 잔디를 깔아도 되고 고기를 구워 드셔도 되고 추후에 어떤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주방에서는 옆에 중문을 통해 밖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고 여기는 현재 세탁실로 쓰고 있습니다. 수도도 나오는 모습이고요. 밖으로도 나가실 수 있는 문과 통합니다. 마당에는 조그맣게 텃밭을 꾸미고 계십니다. 이러한 힐링과 편의성이 전원주택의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주택 현재 엘피지 가스로 쓰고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을 하시려면 평당 약 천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총 오십칠 평이니 그 금액만 해도 약 육억 돈이 됩니다. 다음으로 지하 벙커입니다. 원래는 주차장 용도로 만들어 놓았으나 현재 거주 중이신 주인께서는 그냥 창고로 활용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언제든 주차 한 대 되실 수 있도록 변경 가능합니다. 오늘 이렇게 천안 유량동의 신축 고급주택을 소개드려봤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편하게 연락 한번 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